오늘 이 룻기 이 장의 말씀을 보면 저는 제가 신학교에서 들었던 한 수업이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어떤 수업이었냐면 구약 수업이었는데요. 그때 구약을 가르치시는 교수님께서 조금 은혜를 받으셔서 저희에게 격양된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히브리어에는 우연이라고 하는 단어는 없다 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친구가 손을 들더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교수님, 히브리어에도 구약, 히브리어 구약에도 우연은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하나 읽었는데 그 말씀이 룻기 이 장 삼 절의 말씀이었어요. 룻기 이 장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가 읽는 성경에서 보면 이 말은 문자적으로 보면 우연히라고 하는, 우연이라고 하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친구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히브리어에도 우연이라는 단어는 있습니다 였겠지만, 사실 우리가 돌이켜 생각해 보면 이 우연이라고 하는 단어조차도 히브리어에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일이라고 하는 해석으로 해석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연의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아무런 인과관계가 없이 뜻하지 아니하게 일어난 일, 정말로 지금 내가 하는 행동과 상관없이 나의 생각이나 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일어난 어떠한 일, 그것을 우리는 우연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 다시 생각해 보면 이 성경에서 룻기에서 일어난 이 일이 정말 그 친구가 이야기한 문자 그대로의 뜻대로 우연으로 이루어진 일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난 일일까요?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신앙생활에서 일어나는 기적은 우연이라고 불립니까? 아니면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일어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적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았을 때 우연이라고 불리는 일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우연이 아니라 섭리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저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연으로 치부될 수 있는 이 사건이 어떻게 하나님의 섭리로 해석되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이 일이 이어지게 되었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매일의 삶이 우연으로 가득 찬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로 가득 찬 기적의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태도와 우리 삶의 목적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말씀의 시작을 보면 모든 것이 무너진 한 여인과 모두에게 인정받는 한 남자의 소개로 말씀이 시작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룻기 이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면 그 두 명의 인물을 이렇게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 룻기 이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나오는 나오미라고 하는 여인은 모든 것을 잃은 여인이었습니다. 우리가 룻기를 좀 살펴보면 알겠지만 나오미라고 하는 여인은 원래 하나님의 땅, 약속의 땅 베들레헴에서 살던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그 약속의 땅에 흉년이 들자 그 가족 사람들이랑 남편과 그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이라고 하는 이방 땅으로 피난을 가게 되었습니다. 모압이라고 하는 땅에서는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텐데 그녀의 생각과는 다르게 그녀는 그 모압 땅에서, 나오미는 그 모압 땅에서 남편 엘리멜렉과 두 아들을 잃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그녀가 이야기하거든요. 일 장에서 내가 베들레헴에서는 많은 것을 가지고 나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녀가 돌아올 때는 그녀의 손에 들린 것은 하나도 없었어요. 그녀가 모압 땅에서 얻어온 것이라고는 자신의 아들과 결혼했던 이방 여인 며느리 룻뿐이었습니다. 그녀의 손에 들고 있을 수 있었던 것은 그 룻이라고 하는 이방 여인 한 명뿐이었어요. 그녀가 보기에 그녀의 인생이 어찌나 처참했던지 돌아온 땅, 고향 땅에서 나오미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룻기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녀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라. 원래 나오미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 희락, 즐거움, 행복, 기쁨 이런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처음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을 때, 그 약속의 땅에서 머물러 있을 때의 그의 이름은 나오미, 기쁨이다 였어요. 그러나 그녀의 인생이 하나님의 땅에서 벗어나서 모압이라고 하는 땅에서 돌아켜 돌아왔을 때는 그녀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희락과 즐거움과 행복과 기쁨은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의 이름을 고통, 아픔, 괴로움을 뜻하는 마라라, 이렇게 나를 불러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 말만 보더라도 나오미의 상황은 너무나도 절망적이고 슬픈 상황이었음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일 절의 말씀에서는 의도적으로 이 나오미라고 하는 사람과는 반대되는 한 사람을 한 명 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녀의 상황과는 반대된 한 사람인데 그의 이름은 보아스였어요. 근데 이 보아스의 특징이 뭐냐면 엘리멜렉과 친족이었고 유력한 자다라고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엘리멜렉과 친족이었다면 왜 그는 나오미의 아픔을 돌보지 못했을까요? 가까운 친족이었다면 그는 왜 나서서 나오미를 돕고 그 나그네의 모습으로 돌아온 나오미를 위로하지 못했을까요? 그것에 대한 이야기는 뒤에 나옵니다만 그가 친족이었으나 가장 가까운 친족은 아니었던 거예요. 그가 먼저 나서서 나오미를 도와주기에는 조금은 거리가 먼 친족이었음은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아스를 소개하는 유력한 자라고 하는 말은, 유력한 자라고 하는 사람, 이 뜻의 히브리어 뜻을 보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 경제적으로 풍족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리고 사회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뜻할 때 유력한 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은 힘도 있고 경제력도 있고 사람들을 이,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 리더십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죠. 그러면 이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의 눈으로 보았을 때 나오미는 어떤 여인일까요? 작고 연약한 사람입니다. 나오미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에도 그녀는 정말로 연약하고 희망이 없는 사람이죠. 여기에 더해서 일 절에 이어서 나오는 이 절의 내용은 나오미의 상황을 더 절망적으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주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먹을 것조차 없는 거예요. 그녀가 돌아왔는데 자신의 고향 땅으로 돌아오면서 어쩌면 나오미는 내가 고향 땅으로 돌아가면 어떻게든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돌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고향 땅에 돌아오면 모압 땅에서 겪었던 아픔보다는 나으리라는 믿음으로 그 고향 땅에 돌아왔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녀에게 주어진 현실은 고향 베들레헴에서도 모압 땅에서 겪었던 고통과 아픔을 여전히 겪어야 하는 상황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그것보다 더 심한 상황이죠. 그녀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늙었고 일을 하러 나갈 수 없는데, 일을 하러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방 여인이었던 자신의 딸, 딸과 같이 생각하는 나오미밖에 없는 거예요. 그 나오미를 소개하는 가장 첫 번째 이야기, 아, 룻을 소개하는 그 가장 첫 번째 앞에 수식해주는 단어가 모압 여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방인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룻을 대, 룻이 나가서 은혜를 입으면 이삭을 주워서 오겠나이다 할 정도로 상황이 너무나도 심각한 거예요.
자신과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게 모든 것을 잃은 그 상황에서도 고향 땅에는 모두 어쩌면 나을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흔들리는 상황이었죠. 세상의 눈으로 보면 모압 땅과 베들레헴, 그녀의 고향의 땅은 다를 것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전의 말씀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런 궁금증을 가지게 됩니다. 이방 여인이었던 룻이 어떻게 이삭을 주겠다고 이 나오미에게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내가 가서 은혜를 입으면 이삭을 주워오겠습니다라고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요? 모압 땅과 베들레헴의 땅, 베들레헴 이 고향의 땅에서는 하나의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모압 땅과는 다르게 고향 땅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그 순간에서도 그녀를 붙잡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는데 나오미는 그 말씀에 따라서 룻을 보내게 됩니다. 룻도 그 말씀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하나님의 말씀인데 모세에게 주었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에 그 내용이 나와요. 우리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이 말씀이에요. 나오미가 어려움과 환난과 고통을 당하기 이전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셨던 그 말씀, 누구도 생각하지 않았지만 하나님만은 이야기했던 그 말씀이 나오미를 붙잡고 룻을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땅의 이방과, 이방 여인이지만 그가 나가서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내 인생 가운데 황량하고 붙잡을 것 없이, 붙잡을 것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 그 인생 가운데서도 나의 삶을 붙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우리의 삶을 황량하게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러분, 저 또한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포기하고 싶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제가 떠올리는 말씀이 있어요. 고등학교 때 제가 기도하면서 받았던 말씀인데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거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 말씀이 저의 이정표와 같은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힘들고 어렵더라도 우리가 그 인생에서 희망의 한 줄기 빛을 발견할 수 있는 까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이 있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삶을 포기할 이유가 수도 없이 많아 보이지만 나의 삶을 일으킬 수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우연이 없는 까닭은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도 주님의 섭리가 있고 그 힘들고 어려운 그 시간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희망과 같은 이야기인 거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단 한 가지가 있다면, 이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냐? 나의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 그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룻이라고 하는 여인을 보세요. 룻이 나가지 못하는 이유는 수도 없이 많아요. 그의 어머니는 늙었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가면 그녀를 보고 이방 여인이라 손가락질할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붙잡았던 그 말씀 하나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낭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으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힘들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세요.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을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있죠. 어떤 단어인가요? 우연히 그리고 마침이라는 단어예요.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니까 내 삶에 반드시 우연처럼 비추어지는 하나님의 섭리가 그 속에 들어가 있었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에 얼마나 많은 밭이 있었을까요? 베들레헴에 보아스의 밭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삭을 주우러 가는 밭이 반드시 보아스의 밭이어야 된다라는 이유도 없습니다. 그리고 보아스의 입장에서도 보아스는 유력한 사람이잖아요. 사람 만나는 것도 너무나도 많은 사람을 만났어야 됐고 수없이 많은 사람과 해야 하는 일이 넘쳐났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마침 룻이 일하고 있는 그 시간에 자신의 밭을 방문할 마땅한 이유가 없어요.
우리가 이것을 우연이라고 해석하면 그냥 우연히 일어났을 일이지만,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붙잡고 바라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난 일이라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 룻의 고백, 루, 아, 보아스가 그 밭을 찾아갔을 때 사람들이 보아스에게 해주셨던, 해주었던 말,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 말, 우리 이 말 어디서 봤죠? 읽었던 신명기 말씀. 너희가 그 사람들을 챙기고 돌보면 너에게 아, 여호와의 영광의 복이 임할 거라는 그 말씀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오는 거예요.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이 나그네를 생각하고 그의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나왔을 때 하나님의 복이 그에게 임하였더라 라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우연히 이루어지는 일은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그 어떤 일도 우연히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 우리의 삶에 우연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거나 고대할 때가 있습니다. 내 삶이 너무나도 힘들고 고단해서 우연히, 어떠한 우연이라도 나의 삶에 단비처럼 내리는 우연 하나가 찾아왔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을 때가 있어요. 내가 지금 너무 힘들고 고단하니까 나를 살릴 수 있는 우연이라고 불리우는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우연을 찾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우리에게 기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생기는 하나님의 섭리인 거예요. 계속해서 이야기하지만 우리에게는 우연이라는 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의 우연과 같은 기적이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기를 쉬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거예요. 내 인생의 고난과 아픔과 슬픔과 좌절과 낭망이 찾아와도 내 삶을 비추는 한 줄기의 빛, 그 하나님의 말씀을 겨, 결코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약에 내 삶에는 나의 삶을 이끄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로 찾아가세요. 내 삶이 황량하고 나에게는 말씀조차 주어지지 않는 인생과 같다면 그 인생을 포기하지 마시고 내 인생을 붙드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그 자리에 나오세요. 말씀을 읽고 사모하는 자리에 찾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에게 말씀을 주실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한 그 말씀을 모든 믿는 선조들은, 믿음의 선조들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믿음으로 나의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우연이라고 하는 섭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룻이라고 하는 이방 여인, 아무것도 가진 것 없었지만 그녀가 믿음으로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고 그녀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나갔을 때 그녀가 믿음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게 되는 거예요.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하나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그 족보 가운데 이름을 올리게 되는 역사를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날마다 말씀을 사모하세요. 특별히 우리 말씀 부흥성회가 준비되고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구월 달까지 추석이 지나고서 이 시간에 무슨 부흥회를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니까 부흥성회가 필요한 거예요. 나의 삶이 풍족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겁니다. 나의 삶이 메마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내 눈으로 보았을 때 괜찮고 내 눈으로 보았을 때 나에게 희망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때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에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시간이라니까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를 소망합니다. 부흥성회라고 하는 것이 부담으로 다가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아가세요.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그 은혜가 나의 삶을 변화시킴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로 준비하시고 기도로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역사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